자, 그리고 어학당에서 수학 여행이라는 걸 가게 됐거든요. 그때는 이제 갔던 지역이 아마 강원도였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두 번을 <laughs> 갔어가지고 아마 처음에 갔던 게 아마 설악산이었었던 것 같아요. 가을 풍경을 보면서 뭐 등산 조금 하다가 그리고 저녁을 먹으러 갔었거든요. 처음 먹었던 게 또 지금도 기억나는 게 그 반찬 중에 깻잎을 그때 처음 먹어봤어요. 아마 두부 전골이랑 소고기 두부 전골이었던 것 같은데요. 그 반찬으로 나온 게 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제일 기억나는 게 이제 그때 깻잎을 그때 처음 먹어봤어요. 충격이라고 해서 이게 왜냐면 그 깻잎에 그 알싸한 그 맛이 있잖아요. 그것 때문에 좀 그때는 좀 처음에는 좀 그랬는데 지금은 너무 많이 좋아합니다. 또 이제 음식 얘기를 좀 해보자면은 서울에서 처음 먹어봤던 게 또 제일 기억나는 게 저희 동기 중에 처음에 그 신촌이랑 뭐 홍대에 놀러 왔다가 배가 고파가지고 밤늦게 밥 먹자 이래갖고 그 백반집을 때려갔거든요. 친구가, 그 동기가. 그래가지고 그때 처음 먹어봤던 게 순두부찌개랑 뭐 꽁치찌개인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세넷이 오징어 볶음이랑 치즈 계란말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반찬이라는 게 참 대박인 것 같아요. 종류도 엄청 다양해가지고 그러잖아요. 한번 빠지면은 헤어나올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그 별명 있잖아요. 밥도둑. 이거는 무기징역을 때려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진짜로.